네, 안녕하세요. 자, 대형주를 먼저 보고요. 에이치엘비 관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지금 셀트리온은 자, 저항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 캔들을 보고서는 저항이다 이게 아니라 반대로 하셔야 돼요. 반대로. 저항이 먼저다. 예, 저항이 어디다 라는 걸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하지, 아, 이게 이런 모양이 나오니까 저항이다 이게 아닙니다. 예, 저항을 먼저 알고 거기에 대해서 흐름을 알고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네이버 보겠습니다. 어, 네이버는 괜찮습니다. 예, 지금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예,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괜찮다. 여기는 이제 위에, 자, 이 음봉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이 앞에 모양도 그렇고요. 예, 이 위치는 자, 저항이죠. 그쵸? 예, 저항인데 좀 괜찮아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저항인데 괜찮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예, 드려봅니다. 자, 카카오는 이제 저항 구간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음, 저항인데요. 자, 한번 쉬는 구간, 예, 한번 쉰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쉬는 구간으로서 지금은 한번 네, 상승을 좀 늦춰주는, 여기가 강한 저항이에요. 엄청난 저항. 네, 저항인데 좀 괜찮다. 지금 네이버도 그렇고요. 카카오도 그렇고 괜찮습니다. 이제 괜찮다라는 것은 현재 위치가 괜찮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다시 이렇게 빠졌을 때는 어, 그때는 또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겠죠. 현재 위치, 위치라는 게 그러니까 올라갈 때 내려갈 때 괜찮은 자리가 있고 괜찮지 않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다. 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어, 삼성전자는 뭐 당연한 모양입니다. 이 모양은 왜 그러냐면, 자, 이 흐름에 대한 것과 이 음봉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상승을 못하는 것, 이거는 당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저는 그러니까 못 올라가도요 정상적인 흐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뭐 꼭 올라가야 된다가 아니라, 아, 못 올라가도 음, 왜 못 올라가는가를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런 모습에서는 지금 자, 반등이 강하게 나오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예, 조금 더 우하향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당연한 내용이겠죠. 뭐 올라가지 못하면 빠지는 거 아니냐, 뭐 당연한 내용인데 이제 그런 내용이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아예 아예 이렇게 좀 천천히 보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지금 대형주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 다만 카카오와 네이버에 대한 어 이제 종목들이 조금 하락에 대한 강한 좀, 그러니까 지금은 대형주 중에서도 개인이든 누구든 뭐 기관이든 외인이든 좀 단기 하락에 대한 관심을 갖는 예, 그러한 쪽으로 수급이 붙겠죠. 예, 저 같아도 지금 삼성전자, 뭐 셀트리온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그쵸? 카카오나 네이버 뭐 올라가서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그만큼 그 전에도 뭐 강한 모습이었고 관심을 예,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보여지는 것 같아요. 차트상에서도. 네, 그렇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네, 기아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예 기아를 이제 매매를 안 하는데, 이 자리, 자, 제가 손절 두 번 쳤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아마 제가 매매를 했으면 아, 또 손절 쳤을 거예요, 계속. 예, 여기는 이 기아의 특징이 있어요. 꼭 이런, 이런 모습에서 좋은 자리거든요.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못 갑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들어 올려주기 전까지는 이런 모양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 또한 정상이다. 하지만 지지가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왜 손절을 치냐면 비중이 좀 크게 들어가고 손절을 워낙 짧게 잡기 때문에 손절을 치는 거지만, 그냥 적당한 비중을 들어가신다라고 했을 때는 예, 전혀 문제가 없죠. 지금 움직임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제가 매매할 때는 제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보고 거기에 있어서 그 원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바로 그냥 예, 수수료만 딱 예, 내고 바로 전 정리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예, 지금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네, 상승에 대한 부분에 어, 저항이 있을 뿐이지 뭐 지지도 잘 되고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 괜찮습니다. 저는 예, 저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흐름상에 대한 좀, 어, 상승, 뚜렷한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좀 그렇긴 한데 저는 예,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도 저는 뭐 바닥권에서 뭐 추가락이 나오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횡보만 해줘도 예, 괜찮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그래서 횡보, 예, 일단 횡보만 해줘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에이치앤엠은 뭐 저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당히 좀 아주 싫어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예, 뭐 개인적으로요. 예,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음, 확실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확실한 양봉 확 뚫어줘야 돼요. 과연 이런 모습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어, 지금은 예, 좀 아무래도 좀 보시면 그대로 계속 저항, 제가 지금 예전부터 강조하고 있, 있는 이 저항을 어, 지금 확실하게 한번 뚫지 못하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고, 시장은 강하게 반등이 좀 나왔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제자리. 예, 이거는 글쎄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좀 저항에 대한 부분, 예, 이렇게 그냥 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프로그램과 외인, 자, 프로그램 매물이죠. 음, 상당히 강하게도 들어왔는데 다음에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다시 좀 꼬리를 내리는 네, 이런 모습인데, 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앤엠은 예, 별로 이렇게 딱히 좀 말씀드릴 내용이 없습니다.
자, 엑세스바이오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서는 지금 굳이, 예, 여기 횡보만 하면 돼요. 횡보해 주다가 자리 잡고 이렇게 갭상승하고 수급 붙으면, 예, 충분히 상승이 나오는 자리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예, 저항. 갭상승 이후에 상승, 저항. 그쵸? 지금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는 어, 일단은 계속 이 자리만 유지하면 됩니다. 좋은 자리, 그 바닥권, 지금 뭐 포기하기에는 좀 아쉬웠던 위치긴 하죠. 이 위치가. 여기에서 정리한다? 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아쉽죠. 예, 정리를 할 거면 뭐 이런 데서 좀 하는 게 나은데 여기에서는 좀 기다리는 게, 예, 맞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음, 추가 하락만 나오지 않으면 좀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현대바이오는 이제 저항에 대한 부분의 하락이죠. 여기서 이제 천천히 돌려줄 자리가 아닌가 싶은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좀 내려와서 근데 돌려줘야 돼요. 이게 돌려주지 못하면, 음, 자, 여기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이 이어지는, 예, 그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돌려줘야 된다. 여기에서 예, 돌려주지 못하면 위험하고요. 그리고 돌려주다가도 제대로 돌리지 못하면 이것도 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현대바이오는 지금은 일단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상당히 안 좋은 차트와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 주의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신풍제약도 괜찮습니다. 저는 예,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냥 딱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예, 모양을 봤을 때는 예, 괜찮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흐름이 꺾인다든지 뭐 현대바이오처럼 밀리는 모양이 나왔을 때는 예, 조금 안 좋은 모양이 나올 수 있는데, 음, 지금은 전혀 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제약 보겠습니다. 저항 이후에 예, 지지를 받는 모습인데, 어, 일단 흐름만 좀 봐주세요. 흐름만 봐주시고 결론적인 내용은 이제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똑같은 차트니까요. 예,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말씀을 예, 드려보겠고, 그리고 이제 생명과학, 넥스, 그다음에 에이치엘비 이렇게 보시면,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프로그램에 대한 매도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제 저번 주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로 어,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순하게 그냥 뭐 이 자리가 이렇다, 예, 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차트 기술적으로 봤을 때, 아, 여기에서는 매수, 매도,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어, 흐름이 보여지는 위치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 정확하진 않다 하더라도 제가 프로그램을 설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뜻에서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아, 여기 밑에서 반등이 나와도 반등에 대한 위치에서 정확하게 돌파가 나오지 못하면 프로그램에서 매도가 나올 수 있다. 예, 이런 말씀 드린 게, 예, 이 그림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좋은 그림이 나오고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추가적인, 어, 좀 매수가 들어올 수 있죠, 프로그램이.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굳이 프로그램 입장에서도 예, 딱히 뭐 매수에 대한, 어, 그런 모양이 나오진 않는다. 프로그램이 매, 그러니까 들어올 이유가 지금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프로그램 매수가 뭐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닌데 제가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기술적인 내용 때문에 그래요. 프로그램이 에이치엘비가 어떤, 예, 갑자기 뭐 호재 뭐 이런 것 때문에 매수 매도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흐름을 보고 매수 체결, 매도 체결 뭐 이런, 어, 절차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말씀드린 거니까요. 예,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예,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약, 뭐 넥스사이언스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약간 좀 하락 쪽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 뭐 그렇게 위험한 자리는 아니에요, 지금은. 네, 그렇게 위험한 자리는 아니다. 왜 위험한 자리가 아니냐? 자, 올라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모양을 봤을 때는 당연히 내일 하락이 나왔을 때 추가 하락을 봐야 돼요. 한 삼에서 자, 오 퍼센트 정도의 추가, 만약에 내일 밀리면요. 밀려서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면 삼에서 오 퍼센트라는 제가 일단 이, 어, 이 말씀 그냥, 그냥 드려볼게요. 지금 이 위치는 자, 분봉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 뭐였죠? 네, 분봉에서 어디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느냐, 그쵸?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장중에 말씀드렸던 것을 제가 좀 자세하게 좀 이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일봉상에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흐름이 어디였었죠? 네, 여기 이 종가에 대한 부분, 그쵸? 이 종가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 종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음봉에 대한 또 윗꼬리, 이런 내용을 좀, 어, 여러 가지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이, 이 위치를 다시 한번 볼게요. 시가에서 여기죠. 매도 물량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확 빠지는 물량, 그쵸? 어마어마하게 물량이 빠졌던 게 사, 어, 사만 구천 원대, 대략적인 사만 구천 원대가 깨지기 시작하니까, 자, 볼게요. 사만, 여기 시가, 여기 중요하죠. 네, 여기. 그래서 여기를 반등을 못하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결되는 것 때문에 그래요. 저항받고 이게, 자, 이렇게 보시면 흐름을 읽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이걸 그냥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그렇지 그냥 이거예요. 윗꼬리 저항받고 이렇게 밀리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분봉상에서 말씀드렸던 위치가 사만 구천 원부터 빠지기 시작을 했죠. 사만 구천 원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봤을 때 지지를 꼭 해줘야 했던 자리 어디죠? 제가 계속 강조했던 라인, 이 위, 여기 하고 여기 기억나시나요? 여기 제가 설명드린 거. 이 위치에 대해서는 지지는 반드시 해야 돼요. 이 지지 라인이 깨지니까 쏟아지는 거 보이시죠? 자, 제가 지금 말씀드렸나요? 이거를 네, 일주일 전부터 이, 이 이천 원, 어, 사만 구천 원 이 위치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그냥 대략적으로 볼게요. 사만 구천 원대. 자, 여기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탈되고 여기도 한번 나왔잖아요. 매도 물량. 그리고 반등이 나왔지만 확실한 돌파 못하고 두 번째 하락이 나오니까 네, 엄청난 물량이 나오고 예, 받아 올려주죠. 받아 올려주는데 확실하게 들어 올리지 못하는 부분은 역시 이 박스에 대한 매도 물량, 이 박스에 대한 매도 물량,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이제 또, 어, 봐야 되는 거, 매도 물량 확인이 됐고 왜 하락이 나왔는지 그냥 단순하게 지금 보시면 아마 이러실 거예요. 제가 장중에 하락하는 이유 그러면 아, 뭐 에이치엘비가 하던 게 뭐 좀 뭐 잘못됐나? 뭐 어떻게 잘못 뭐 이런 이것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하락에 대한 것이 무슨 어떤 악재가 떠서 우르륵 쏟아지고, 악재가 있었습니까? 여기서 어떤 뭐 호재가 있어서 올라가고 악재가 있어서 내려왔나요? 그러니까 이유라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악재가 떴나? 뭐 기사, 그냥 그것만 쫓아다닌 거예요. 그거 쫓아다니고 뭐 어디에서 무슨 얘기 나오나 그런 것만 집중하는 거죠. 그럴 시간에 저 같으면 대응을 하겠습니다. 차라리. 이게 원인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제가 프로그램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프로그램이 그렇다는 거예요. 프로그램 자체가 매도 어떤 뉴스가 떴대, 기사가 떴대. 예, 그 프로그램이 그걸 보고서는 매매할까요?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요. 프로그램이. 뭐 한두 푼짜리 프로그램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프로그램 자체가. 그래서 지금 그렇게 좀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왜 매도 물량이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느냐? 제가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지금 뭐 어디에서 단기적으로 어떤 물량이 이렇게 좀 내려왔을 때 쿵 하고 이렇게 물량이 나오잖아요. 쿵 하고 내려오면 그 물량에 있어서 이 자리가 강한 저항이 되고요. 그리고 이 자리가 돌파가 되면 강한 상승이 나와요. 그 위치에 대해서 미리 알 수 있는 것은 캔들이 어떠한 모양을 만들어 줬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러한 위치, 그래, 아, 뭐, 그래, 예, 그거는 뭐 그렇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꼬리를 만들어야 된다. 자, 이거 정리할게요. 또 말이 또 길어지니까요. 자, 꼬리. 왜 꼬리를 만들어야 되느냐? 자, 삼십 분 차트, 어, 삼십 분 봉 차트로 볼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꼬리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 이전에 일봉상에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자, 여기가 어디죠? 이 위치가 여기죠. 양봉을 만들어야 했었다. 못 만들었죠? 여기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많은 분들이 자, 추매해도 되느냐? 양봉 보고 하셔라. 매, 매수를 하시더라도 제가 매수를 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아니 이렇게 올라갔는데 뭐 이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거는 결과적인 내용이에요. 장중에 대응을 해야죠. 장중에. 뭐 이거 올라갔으니까 아 여기에서 매수할 거, 이런 것을 보시는 분들은 완전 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장중에 봐야 돼요. 장중에. 그럼 여기를 돌려주는 자리여야 어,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양봉을 만들어야 된다. 그쵸? 자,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 위치에요. 이 위치. 자, 여기 볼게요. 시가죠? 시가가 사만 칠천 원. 지금 최저가가 약간 더 밀리긴 했어요. 사만 육천팔백오십 원. 이 위치를 지켜줘야지 돌려줄 수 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결, 결론을 예, 말씀드릴게요. 이 위치가 내일 자, 이 꼬리가 먹고 내려온다 라고 했을 때 현재 위치에서부터 본다라고 여기서부터 이제 보겠죠. 그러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좀 여유 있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음을 봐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보면 지금 삼에서 오 퍼센트가 가격이 어디이냐 한번 볼게요. 대략적으로 여기죠. 어, 지금 보면은 거의 최저가네요. 전저, 아, 전 저점. 네, 이 위치가 되는데, 자, 삼에서 사 퍼센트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상승과 하락이 있을 때, 자, 상승과 하락이 있을 때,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한 거예요. 생, 어, 상승과 하락이 있을 때 그 기준에서 약간씩 벗어나는, 예, 프로테이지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 높낮이, 이격 이렇게 해야 되나요? 그냥 그걸 봤을 때, 그냥 예를 들면 이거예요. 여기에서 자, 양봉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좀 밀리는 이러한 거, 그리고 또 기준에서 어느 정도, 예, 이런 걸 대충 계산해 봤을 때 조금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예, 아주 단순한 내용이에요. 예, 아무 근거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신뢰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 위치에서 빠졌을 때는 만약에 내일 하락이 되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는데, 그 위치가 이제 전 저점이 되네요. 지금 보니까. 예, 저도 확인 안 해봤는데, 그러면 이 안에서 돌려주면 돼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전저점을 뭐 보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전 전저점 보고서 말씀드린 것은 예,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 이 밑꼬리, 밑꼬리가 이탈이 됐을 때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삼에서 오 퍼센트 이탈이 됐을 때 그 위치를 돌려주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확실성이 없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봐야 될지 이 꼬리 끝에서 봐야 될지를 봐야, 저도 예, 아직 확실성은 없어요. 예, 이런 것까지는 그냥 기준에 있어서, 자, 기준에 있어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이게 종가상으로 봐야 될지 꼬리로 봐야 될지는 예, 저도 뭐 그렇게 자, 이렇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죠. 반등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전저점이 깨진다 라고 했을 때 매도보다, 자, 이렇게만 정리해 볼게요. 지금 전저점 깨진다라고 해서 매도보다 지금은 의미 없다. 예, 손절이. 그리고 전저점 깨질 때 훅 밀리는 것 같다. 이때는 당연히 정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근데 그게 아니다 라고 했을 때에는 전저점이 깨져도 좀, 조금 더 예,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말씀 분명히 드렸던 게 뭐였죠? 여기에서 정리를 하는 게 아니다. 기다려야 된다. 이 밑에서는. 그쵸? 여기서부터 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준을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정, 어, 뭐 정리를 하시던 매수를 하시던 결정해야 된다. 그쵸? 그럼 이제 결정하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뭐 손절 매도 뭐 아무것도 안 하신 상태이다 라고 하면 지금은 또 여기에서 어떠한 뭐 매도 이게 아니라 좀 다시 또 기다리는 거예요. 이 위치를.
그러니까 지나고 나보면 아, 여기서 그냥 매도할 걸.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그러니까 큰 의미가 없다. 그래서 대응과 뭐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은 그 위치마다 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저점이 깨져도 저는 네, 더 지켜볼 것 같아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뭐 이렇게 하락하는데 야, 제가 뭐, 어, 영수란 애가 무조건 홀딩이랬는데, 예, 그런 분들은 제발 시청하지 마세요. 네, 저 뭐 구독자, 뭐 조회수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제발 시청하지 마세요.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건 아니에요. 계시는 건 아닌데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둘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저는 여기서 매도 말씀 분명히 드렸어요. 몇 번이나 저 같은 매도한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아니에요. 예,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탈이 돼도 좀 지켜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상당히 좀 지루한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